이제 반응형 사이트가 거의 다 끝나고 이제 스크립트 부분이 또 들어갈 건데, 지금 거의 다 끝났죠. 거의 다 끝나고 스크립트 들어가는 부분이 여기 들어갈 건데, 요게 이제 웹표준하고 웹표준에서도 우리가 작업했었던 거죠. 저거 보시면 웹표준에서도 한번 작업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복습을 하는 건데, 웹표준에서는 이렇게 작업이 됐었죠. 이렇게 요거였습니다. 요거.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쪽 접기 펼치기는 요게 이제 약간 느낌이 틀리죠. 요거. 그리고 지금 또 보면 요게 바뀌죠. 그래서 이제 웹표준 때는요, 이 이미지였기 때문에 여기다 add class 붙여서 아마 작업을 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바꾸게 해주는데, 여기서는 이제 폰트 어썸이기 때문에 이게 좀 틀리죠. 에이치티엠엘 자체를 좀 바꿔야 되기 때문에 약간 차이가 있어요. 어쨌든 여기를 한번 작업을 해볼 건데, 네, 여기를 한번 작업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쪽에 가서 저기를 작업하시려면 스크립트 들어가야 되겠죠? 스크립트 좀 들어가셔야 돼서 이쪽 스크립트 부분에다가 작업을 해줄 거예요. 네. 됐죠? 어? 어? Lightbox 여기가 이상하네요. 여기 아무것도 없네요. 왜? Lightbox에 왜 아무것도 없을까요? Lightbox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작업했었죠. 여기 왜 아무것도 없냐? 뭐야, 이거 안 해줬네요. 한참 지났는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지금 해줄까요? 우선 썸네일 여기다가 썸네일을 true를 하면 바뀌려나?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클릭했을 때 어, 안 바뀌는데, 네, 썸네일은 필요 없고, 이건 아마 저거 옵션을 좀 달아야 될 거예요. Autoplay만 true라고 작업해 주시고요. true라고 작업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어, 정지, 정지했을 때는 삼천, 이게 맞나 모르겠네요. 갑자기 이게 들어가서. 그 다음에 progress bar, P R O G R E S S B A R, 이게 뭔, 뭐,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어, 칠 번이니까는 이쪽에 가서 확인해 보면, 네, 어, 자동으로 플레이 되나 확인해 볼게요. 삼 초 안에.
어, 안 되는데. 네. 이거 왜 아무것도 안 했을까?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거를 처리했어야 되는데, 그죠? 아, 어쨌든 뭐, 뭐 기억이 안 나니까 패스는 하겠습니다. 네, 좀 이상하네요. 패스는 하고 우리는 요번에 뭐 작업해 줄 거냐면 여기에는 접기 펼치기 작업해 줄 거라서 접기 펼치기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여기서 버튼을 클릭하면요, 이쪽에 보시면 이거 우선 넘어갈게요. 쿨하게 넘어가 주시고 얘를 클릭하면 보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지금 보시면 봤을 때 얘의 이름은 여기에 비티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흔한 이름이죠. 너무 흔한 이름이에요. 어쨌든 여기다가 비티엔이라고 작업해 주시고요. 얘를 클릭했을 때 클릭했을 때 여기다가 함수 설정해 줄 거예요. 설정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게 한 문장이죠. 우리가 jQuery를 배운 적은 없지만 어, 요 다음 시간에 메가박스 사이트 이제 포토샵하고 같이 디자인 작업해가지고 코딩을 만드는 거 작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바스크립트 jQuery 가시면 그때 살짝 배우시게 될 텐데, 자바스크립트 jQuery는 영상으로 만들지 모르겠어요. 어, 그건 조금 고민이 되는데, 왜냐면 제가 만들려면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어, 만들지 안 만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때 파트에 가시게 되면 요거 부분이 자세하게 나올 거고요. 이렇게 작업할 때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현상이 생기죠. 클릭하면 이게 위로 딱 올라가죠. 기준점이 여기기 때문에 샵을 붙였기 때문에요. 이 정도 치면은 위로 올라갑니다. 이 기능을 없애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타겟에다가 이라고 붙인 다음에 prevent default라고 작업해 주시게 되면, 이 기능을 붙여주게 되면 이쪽에서 요만큼 됐을 때도 반응이 없죠? 가지 않습니다. 샵 기능을 깨준 거예요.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 상태에서 이제 누구를 어, 작업해 줄 거냐면, 이 상태에서 navi, navi가 지금 현재 navi의 클래스 얘한테 지금 아마 얘한테 display none을 시켜놨을 거예요. 그죠? 여기서 display none 돼 있죠. 이거. 이거를 보여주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얘를 navi한테 달러 표시해줘서, 사실 이름을 이렇게 간단하게 지으면 안 되는데, navi한테 여기다가 뭐 해줄 거냐면 슬라이드, 어, slide toggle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D O O G G L E 이렇게 slide toggle을 만들어 줄 거고요. 됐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확인해 보시면 간단하게 접기 펼치기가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기 펼치기가 됩니다. 요거 뭐 간단해요. 됐죠?
뭐 요건 이제 간단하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쪽에 이 버튼을 하시게 되면 이쪽에 내비에 있으면 여기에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클래스로 작업해줘서 여기에 지금 에프에이 엔젤 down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걸 up이라고 바꿔줘야 돼요. 클릭하면 클릭하면 up이라고 바꿔주면 이로 바뀌죠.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아이콘이 Font Awesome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down up이라고 바꿔줘야 되는데 어 이제 문제는 문제는 어 여기서 아 요렇게 작업 한번 해볼까요? 얘를 클릭하면 요거를 좀 바꿔줘야 되죠. 클릭하면 바꿔줘야 됩니다. 우선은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어, 버튼한테 버튼한테 얘한테 어, toggle toggle class라고 이렇게 줄 거예요. toggle class라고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오픈이라고 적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버튼을 클릭하면 slide toggle이 되면서 버튼한테 클래스가 추가되고 없어져야 돼요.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toggle 이쪽에 주시면 클릭을 해봤죠. 클릭하시면 오픈 생겼죠. 여기 오픈 생기게 해줬잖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클릭하면 오픈이 없어졌죠. 클릭하면 오픈이 생기고 이렇게 이렇게 작업해 놓은 다음에 여기다 이제 if문을 걸어버리는 거죠. if문을 걸어서 어, 버튼 비티엔한테요 물어보는 거예요. has class, has는 여기다 has class 적어서 버튼한테 물어볼 겁니다. has class라는 거를 작업해줘서 네가 클릭하면 거기에 오픈이라는 애가 있냐 클래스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이 부분을 써서 얘한테 물어보겠죠. 여기가 뭐 하나 빠졌네요. 잘못했네요. 이렇게 해서 달러 표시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끝나는 부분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에서 버튼한테 오픈 클래스가 있냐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이, 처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없다가 클릭하면 이게 붙죠. 클릭하면 붙을 거예요. 그 처음에 당연히 여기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오픈이 있을 때는 거죠. 여기는 오픈이, 오픈이라는 클래스가 있을 때, 있을 때가 되는 거고요. 요 밑에다가 else문 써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else문 써서 요쪽에는 오픈이, 오픈이 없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있으면 이 비티엔한테 바꿔줘야 되겠죠. 저 속성을 바꿔줘야 되니까요. 여기 찾을 거예요. i라는 여기다가 i라는 태그를 찾아서요. 이렇게 속성 바꿔주려면 attr라는 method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attr라는 method에 클래스가 있는데 그 클래스 이름을 여기다가 변경을 해줄 거예요. 에프에이, 에프에이 돼 있죠? 여기다가 angel down이라고 돼 있는 거를요, up으로 이렇게 변경해 줄 거예요. 그래서 attr은요, 속성을 변경해 주는 거예요. 속성을 가져올 수도 있고 변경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없으면 다시 원래대로 여기는 다운이 나오게 작업해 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거시게 되면 확인해 볼까요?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해서 바뀌죠. 화살표도 이런 식으로 화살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클릭할 때마다 클래스도 바뀌죠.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때요? 웹표준하고는 약간 좀 더 어려워졌긴 했지만 뭐 맥락은 비슷하죠. 웹표준도 이렇게 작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웹표준에서는 백그라운드 이용해서 이미지 스플라이트 기법 써서 백그라운드 써서 작업해 준 거고, 요번에 만약에 인덱스가 밖에 있을 때, 얘 밖에 있을 때 요거 속성을 이용해서 바꿔주는 방법을 작업해 줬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해서 펼쳤죠. 펼쳤어요. 그리고 이제 모바일로 가게 되면 여기서는 사실 없어져야 되거든요. 여기서는 모바일 됐을 때 보시게 되면 이런 버그가 생겨요. 보시면 이렇게 있다가 모바일이 됐을 때는 이제 없어지고, 없어져야죠. 이렇게 없어져야 되는데 완성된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완성된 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죠. 그래서 모바일이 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냥 사라져야 되죠. 근데 지금 보면 열었어요. 만약에 반응형으로 작업해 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대로 나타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타일을 없애야 되는데 반응형이 됐을 때 이쪽에 보시게 되면 아이티셀 여기에 보시게 되면 얘네들한테 내비한테 이쪽 내비 있죠? 여기에 내비에 보시게 되면 여기 스타일이 여기 블럭이 돼 있어서 그래요. 원래는 육백이 됐으면 아, 없어졌거든요. 이걸 none이라고 작업해줘야 되는데 이미 씨에스에스는 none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여기 돼 있죠. 근데 여기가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얘보다 우선순위가 더 높기 때문에 이게 없어져야 되는데 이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져야 이게 없어질 텐데 여기서 약간 버그가 생겨버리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걸 스크립트로 좀 없애셔야 돼요. 이게 스크립트로 얘를 없애버릴 거예요. 왜냐면 스크립트로 생기게 해줬으니까 스크립트로 없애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선순위가 맞죠. 그래서 사이즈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media query처럼 사이즈 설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윈도우라고 브라우저한테 말할 거예요. 뭐라고 할 거냐면 또 얘한테 어, resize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처음 해보죠. 처음 해보는데 어, 다음에 할 거니까요. 모르셔도 그냥 따라만 해서 성공만 하시면 돼요. 크게 이해를 바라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 아직 자바 제이쿼리나 자바스크립트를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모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흐름만 알고 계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시니까 여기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W width 값, 브라우저의 width 값을 여기다 저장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윈도우 브라우저에 이쪽에다가 width 값을 여기다가 이렇게 설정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media query랑 똑같아요. 이 W랑 width 값이, width 값이 만약에 육백보다 컸을 때, 컸을 때 여기에다가 아까 전에 달러 표시해줘서 이 내비 있죠? 내비한테 뭐라고 해줄 거냐면, 어, 속성을 살려, 어, 리무브 작업해줘서요. attr 작업해 주신 다음에 스타일을 살려, 없애줘 버릴 거예요. attr 해줘서 스타일 속성을 없애주려면 여기다가 스타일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resizing을 이용해서 여기다 작업해 준 건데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아까 전에 작업한 거에 보시면 이쪽에 켜져 있죠? 이 상태에서 지금 display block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육백 밑으로 되면 육백 밑으로 되시면 이게 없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없어지죠. 다시 볼까요? 이렇게 있다가 열었어요. 열었죠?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 바로 닫히네요. 그죠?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돼 있다가 육백이 되시면 아예 없어지죠. 어? 네. 아예 없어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해요. 그래서 웹표준하고 조금 더 복잡해졌죠. 복잡해졌는데 이거 다 자바스크립트 jQuery 가시면 디테일하게 배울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접기 펼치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게요. 수고하셨습니다.